집안 정리 매번 돈 들여서 수납 도구 사고 계셨나요? 이제 다 먹고 남은 병뚜껑 3개만 준비해보세요. 좁은 옷장이 순식간에 넓어지고 집안 분위기까지 달라집니다. 버려지는 쓰레기를 황금 아이템으로 바꾸는 법을 공개합니다. 1. 병뚜껑의 변신 10초면 충분합니다. 우선 깨끗한 플라스틱 병뚜껑 3개를 준비해주세요. 커터칼을 이용해 병뚜껑 정중앙에 작은 구멍을 냅니다. 옷걸이 고리가 쏙 들어갈 정도의 크기면 충분합니다. 이 간단한 과정만으로 비싼 정리 도구 부럽지 않은 아이템이 완성됩니다. 2. 수평이 아닌 수직으로 거세요. 만든 병뚜껑을 옷걸이 고리 부분에 툭 하고 끼워보세요. 그 다음 병뚜껑의 구멍 속으로 또 다른 옷걸이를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옷이 옆으로 퍼지지 않고 아래로 차곡차곡 걸리게 됩니다. 단순히 걸어두던 방식보다 공간을 훨씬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3. 옷장 공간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공간 절약 효과입니다. 부피가 큰 겨울 코트나 자켓도 수직으로 연결해보세요. 옷장 문을 열었을 때 꽉 막혔던 답답함이 사라지고 여유가 생깁니다. 수납장이 좁아 고민이었던 1인 가구에게는 최고의 꿀팁입니다. 4. 아침 외출 시간이 빨라집니다. 이 방법은 코디 세트를 관리할 때도 유용합니다. 상의와 하의 그리고 겉옷까지 병뚜껑으로 하나로 연결해두세요. 아침마다 어울리는 옷을 찾느라 헤맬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입을 순서대로 걸어두면 외출 준비 동선이 훨씬 짧아집니다. 5. 영원으로 바꾸는 삶의 질. 비싼 수납 도구를 사지 않아도 집안 정리는 가능합니다. 병뚜껑 3개만 활용해도 옷장 분위기가 180도 달라지죠. 버려지는 물건에 아이디어만 더하면 우리 집이 훨씬 넓어집니다. 오늘부터 병뚜껑 그냥 버리지 말고 옷장에 양보해보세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